네, 안녕하십니까. 어, 알차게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알찬주택의 임실장입니다. 아, 오늘은 원종동입니다. 아, 원종동은 다들 아시다시피 어, 대중교통 좀 불편해요. 근데 하지만 지금 원종역이 공사 중에 있습니다. 원종역은 어, 소사 원시선과 어, 그리고 이 호선 홍대입구역이 연결되다 보니 더블 역세권이에요. 그 와중에 어, 바로 근처에 이렇게 신축 아파트가 이게 분양 중이어서 저희가 이게 리뷰 오게 되었습니다. 뭐 다른 말 필요 없겠습니까? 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신축 아파트 이름은 주황 노빌리움입니다. 아, 노빌리움은 십삼 층이고요. 서른여섯 세대입니다. 그리고 평수는 스물다섯 평이고요. 그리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되어 있습니다. 그럼 좀 특이한 점이 어, 확실히 아파트다 보니 통베란다가 있어요. 그리고 주차장은 어, 지상 주차장과 어, 지하 주차장이 같이 있고요. 자, 이제 거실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입니다. 아, 여기 노빌리움은요, 어, 스물다섯 평 치고는 이 거실 구조가 어, 굉장히 넓습니다. 저기 이쪽은 건물이 붙어있지 않기 때문에 어, 좀 답답한 면을 좀 느낄 수 없고요. 굉장히 좀 시원한 것 같습니다. 뷰는요. 그리고 사이즈 재드리면 네, 삼 미터 팔십육 나옵니다. 굉장히 좀 넓게 빠졌습니다. 어, 각 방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넓게 빠졌어요. 그리고 이렇게 디피가 이게 돼 있지만 디피가 돼 있는 상태에서도 굉장히 넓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좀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어, 거실하고 주방의 바닥 마감이 좀 짙은 브라운색으로 마감이 돼 있어요. 그리고 각 방은 좀 밝은 브라운 톤으로 돼 있고요. 자, 이렇게 거실 보여드렸고요. 자, 주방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주부들의 공간이죠. 네, 주방입니다. 네, 주방은요, 네, 거실하고 일체형입니다. 그래서, 어, 거실을 바라보면서 요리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넓다 보니까, 어, 주방하고 거실이 넓은 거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렇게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많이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가스레인지가 아닌 인버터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 넓게 냉장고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환기시킬 수 있는 창문도 있고요. 그리고 이 등은요, 비비콤이에요. 근데 이게 이거 참고로 이렇게 다르게 인테리어 하시게 되면 조금 더 이쁜 모습의 주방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보여드리고요. 각방 보여드릴게요. 네, 각방의 위치입니다. 이렇게 작은 방 두 개가 붙어 있고요. 자, 좌측방을 보시게 되면은 좌측방 크기는 가로 세로 삼 미터입니다. 그리고 창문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우측방으로 보시게 되면은 어, 똑같이 가로 세로 삼 미터입니다. 좀 특이한 점이 통베란다로 나갈 수 있는 샤시형 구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샤시형 구조로 넘어가게 되면 어, 통베란다가 크게 나오는데 어, 베란다를 좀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크기면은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렇게 보일러실 들어가 있고요. 저 안쪽에는 이렇게 창고로 쓸 수 있는 공간 따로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저층인데도 이렇게 밖으로 보는 뷰가 굉장히 좀 시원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네, 좀 베란다의 좀 요건을 잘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작은 방과 테라스 보여드렸고요. 자, 이제 안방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안방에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여기 안방 들어가는 입구 바로 앞에 거실 화장실이 있습니다. 네, 거실 화장실은요, 넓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샤워하시기에는 불편함이 없는 그런 크기인 것 같습니다. 네, 안방을 보시게 되면 안방의 창이 굉장히 넓게 빠졌습니다. 그래서 시야가 굉장히 좋고요. 어, 안방 크기를 보시게 되면 어, 세로가 삼 미터 이십오고요. 어, 가로가 삼 미터 오십오입니다. 어, 크기로는 굉장히 좀 적합한 적당한 크기의 안방이고요. 안쪽에 보시면 아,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어, 안방 화장실은 어, 크기가 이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래서 샤워하시기에 좀 불편함 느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안방 화장실 들어가기 전에 이게 화장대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는 화장대로 쓰기에는 굉장히 적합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보여드렸고요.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주차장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여기 원종동 노빌리움의 단점은 어, 원종역이 아직은 완공되지 않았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완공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금액을 보시면은 여기는 삼억 천만 원입니다. 어, 원종동이라는 지역 특성상에 보면은 조금 비싼, 어, 금액이지만, 어, 원종동이, 어, 지금 재개발 느낌이 좀 나죠. 어, 원종역에 들어서 있고요.
그리고 바로 근처에 초등학교 세 개가 있고 홈플러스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 이 금액의 메리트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십오 평 치고는 많이 넓게 빠진 구조고요. 자, 이렇게 노빌리움 리뷰해 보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